안녕하세요, 엘에이직딩입니다. 이천이십 년이 드디어 와버리고 말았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 년이 안 올 줄 알았거든요. 한 번씩 구독 눌러주셨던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된 엘에이직딩입니다. 우리 구독하시는 라팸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길 기원합니다. 쫙쫙 숨 쉴 때마다 피로는 나가고 복은 들어오는 그런 이공이공이 되시길 마음 깊은 곳에서 기도드리겠습니다. 일단 모든 거는 이사 끝나고 모두 필요한 건 다 세팅이 끝났어요. 그래서 인터넷도 되고 뭐 모든 게 다 됩니다. 편한 게 밑에 타겟이 있어요. 일 층에. 한마디로 나의 큰 냉장고가 엘리베이터 밑에 있는 거죠. 이게 아이스크림은 멀리 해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 이천이십 년 첫 주말 하이킹 하려고 나왔습니다. 그리피스 올라가는 길인데 정말 간만에 왔네요. 바닷가 쪽에 살 때는 여기 하이킹 오는 게 정말 힘들었거든요, 아침에. 이제는 많이 쉬워졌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 년도는 더더욱 밸런스가 맞는 좀 그런 생활을 하고 싶어서 하이킹을 자주 올 생각입니다. 작년에도 이런 느낌으로 비슷한 얘기를 하지 않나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최소 삼 주 이상 가길 바랍니다. 예. 자, 워터. 오케이. 간만 나니까 지금 올라온 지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죽겠네요. <laughs> 한 반 올라왔나? 딱 저기까지만 올라가면 됩니다. 휴, 지금 땀을 내려고 일부러 후디를 안 벗고 있습니다. 예, 조금이라도 한 사, 오 칼로리라도 더 빼보려고. 이제 영 점 일 마일 남았습니다. 어, 드디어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. 루사, 재밌었어?
Oh, they would definitely say if it kiss martial too. That's how they would say it. They
내려가야 되는데. 루사야, 언제 내려갈까? 응? 안 내려가요 우리? 루사는 완전 뻗었고요. 물도 마셨고 충전된 것 같으니까 출발해보죠. 가자 루사. Let's go.
여기 가끔 시간 날 때마다 오는 카페인데 여기가 다운타운 브로드웨이에 있어서 어, 상당히 힙한 느낌에서 커피도 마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아크네 스튜디오가 같이 있어요. 그래서 통장에 내 잔고가 까딱하면 날아갈 수도 있는 거 빼고요. 괜찮은 곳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 bean은 라콜롬브 bean을 쓰거든요. 아, 세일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새해 선물로. 예. 제가 이제 여기 이사 온 곳은 아, K-타운, 코리아타운입니다. 그래서 다운타운이 상당히 많이 가까워져서 다운타운 쪽으로 약간 생활의 영역권이 좀 더 이렇게 동쪽으로 밀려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사하자마자 이렇게 편하게 카메라를 놓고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봤고요. 이제 여기서 항상 이런 느낌으로. 예. 아, 근데 저기 위에 있는 선인장 불빛이 잘 보일런지 모르겠어요. 저게 상당히 좀 약해서 그린 그린 해야 되는데 많이 어둡네요. 지금도 좀 아직 이사 후유증이 있어요. 그래갖고 어, 길 나갈 때마다 헷갈려갖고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생각을 하면서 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동쪽에 좀 약간 익숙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얘기해서 서쪽에 살 때는 동쪽으로 많이 못 왔어요. 정말 얼마 안 되는 거리인데 한 시간씩 운전을 해서 동쪽에서 뭔가 활동을 한다는 게 되게 큰 무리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한번 다운타운도 여러 군데 다녀보고 얻은 것도 참 많은데 한마디로 나의 큰 냉장고가 엘리베이터 밑에 있는 거죠. 좀 근황을 말씀드리자면 어, 원기옥 휴가를 한 방 쓰지 않았습니까? 아주 정말 큰 거 이십이 박 이십삼 일을 한 방 썼는데 그래서 지금 업무 복귀하는데 상당히 큰 아픔과 후유증이 있는데 그게 이사 후유증이랑 좀 합쳐져 갖고 타격이 커요. 지금 일하고 있는, 그러니까 제 회사의 일로 일하고 있는 클라이언트가 다른 나라에 있는 분들이라서 그쪽 오후 시간과 맞추다 보니까 제가 이제 새벽 여섯 시에 미팅을 하고 뭐 일곱 시 반, 여덟 시 다 모든 게 오전 아홉 시 전으로 밀려 있습니다. 그래갖고 강제로 일찍 일어난 새가 되고 있는데 그닥 글쎄요, 벌레를 많이 잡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서 피로만 쌓여갑니다. 어, 이제 출퇴근이 문제입니다. 와, 이게 트래픽이 정말 더 몸으로 와닿는 것 같은데 오늘 혹시 처음 오신 분 계시면 밑에 구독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두 번 누르면 대참사입니다. 한 번씩만, 예, 부탁합니다. 항상 이렇게 소소한 채널에 놀러와 주시고 어, 구독해 주시는 분들, 라팸 여러분들 정말 다시 한번 최고라는 거. 예. 이번 이천이십 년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럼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be positive, laugh and forever. 새해 첫날 그래도 떡국은 먹었어요. 한 그릇 초대해주신 민영씨 감사합니다. 언제 한번 제가 식사를 대접하는 걸로.
병병병병. 먹읍시다.